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용원의 음악살롱 팔 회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세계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광주 빛고을, 빛고을에서 열린 가곡음악회 빛고을 가을 연가의 소식입니다. 어, 가곡, 음악이 추상적이기 때문에 듣고 나서 이게 기악곡으로 치면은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 건지 컨셉이 잘 안 잡히잖아요. 그나마 가곡이라고 그러면은 가사가 있는 음악, 인성음악, 그게 클래식에서 그나마 대중과의 소통이 되고 많이 소용이 되기 때문에 연주를 하는데 그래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에스더블유 아트컴퍼니에서 이 가곡, 순수한 우리말로 된 가곡을 계승시키고 발전시키고 새로운 곡들을 보급하고 알리자는 측면에서 꾸준히 살롱 음악회, 즉 큰 공간이 아니라 삼십 명, 사십 명 정도 인원이 들어가가지고 같이 연주자와 관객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추구하는 살롱, 살롱 콘서트를 개최하는데 이번에 빛고을 광주에 다녀왔습니다. 광주에서 여러 가곡을 했는데요. 두 가지 의미가 있었어요. 첫째, 서울에서, 서울 또는 여기 문화중심지에서 그 지방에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노래를 부르고 올라오는 게 아닌 그 지방, 즉 광주면 광주, 대전이면 대전, 거기서 활동하는 음악가들하고 같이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소프라노 박선영, 테너 임대근, 바리톤 최교성, 그리고 중후한 목소리가 매력적인 베이스 송현미이라는 네 분, 광주 전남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주옥 같은 한국 가곡을 불렀고요. 또 서울에서 베이스 강병주 선생님이 내려가셔서 광주와 서울의 음악가들이 한국 가곡을 부른 조인트 콘서트였답니다. 두 번째 특이한 거는 어, 여러분 혹시 의대 교수, 음대 교수도 아니고 의대 교수인데 작곡을 하는 국현이란 분을 아세요? 성가곡, 찬송가라든가 가곡 분야에서 여러 작품을 남긴 국현 교수님이 전남대학교 의대 교수님이시거든요. 이번에 작곡가 겸 피아니스트 참가해서 본인의 곡을 반주하고 또 그렇게 일반인, 어떻게 보면 음악을 전공하지 않은 일반인과 광주 전남 지역의 음악인들이 합심하여서 광주에 또는 지방에 이런 가곡 문화를 이식시키려고 노력을 하였답니다. 사회를 맡은 고명한 정치평론가 김홍국 박사님까지 내려가셔가지고 서울에서나 볼 수 있는 아주 수준 있고 품격 높은, 사실 가곡 연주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여러 어려움과 핸디캡도 많답니다. 아, 이거를 왜 해야 돼? 누가 돈 내고 와? 이렇게 해봤자 사람들 무료 관객들이랑 오지 돈 내고는 가곡 콘서트 안 될 거야 하는 상업적인 잣대로서 많이 평가하는데요. 당연하죠. 이거 갖다가 뭐 삼백 명, 사백 명 와가지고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곡, 순수하게 우리말로 된 노래를 갖다가 보급하고 알려야지 우리가 안 하고 안 듣고 안 부르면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서도 했는데, 그래서 이 회째 맞는 지방에서 하는 음악회였거든요. 한 가지 안심하고 고무적인 거는 저번에 일 회 때보다 손님이 더 많이 오고 점점 반응이 좋아진다. 즉 그러니까 씨 뿌리는 마음으로서 이게 제 생애는 안 되더라도 오랜 삼십 년, 사십 년 광주뿐만 아니라 뭐 대전, 충주 내려가지고 계속 하다 보면은 많은 상업적인 콘서트 같이 되지는 않더라도 극소수의 매니아라도 주변 사람들, 당연하죠. 주변 사람들 그 알아주는 진가를 알아주는 몇 명하고 같이 하는 겁니다. 그분들이 우리말로 된 아름다운 가곡들을 더욱 느끼고 정말 음악이 주는 감동을 느끼면서 풍성한 삶을 살 거라고 확신합니다. 두 번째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그 두 번째 소식은 이번 주 토요일, 즉 오늘이네요. 오늘 또 고향에 갑니다. 고향 엠파티아 보컬 앙상블에서 창작 오페라를 초연합니다. 창작 오페라 제목은 밥 할머니. 어? 밥 할머니. 맞습니다. 밥을 짓고 여러분들이 대접하는 할머니 맞습니다. 정말 푸근한 인상인데요. 무슨 주제냐고요? 여러분 고향 행주, 그럼 뭐가 연상되십니까? 행주산성. 그렇죠. 임진왜란 때 삼 대 대첩이 됐던 행주대첩, 권율 장군이 행주치마, 아낙네들의 행주치마에 돌을 담아가지고 왜군을 무찔렀던 그 행주산성인데, 밥할머니가 우리 고유 그때의 전설 설화입니다. 임진왜란 때 밥을 지어가면서 싸웠던 우리 어, 조선 군사들, 의병들을 도왔던 그런 설화에서 기반한 오페라를 가지고 현대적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오페라 초연을 하였는데요. 사실 성용원의 음악살롱에서 오페라 이야기는 자주 했습니다. 오페라의 미래, 한국에서 오페라가 꼭 해야 되냐 그랬는데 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난주 어떤 콘서트에서 바리톤 김성일이라는 분이 로시니의 세빌리아 이발사 중 나는 거리의 만물박사를 불렀답니다. 이태리 오페라죠. 이태리 가사로 부르면서 막 피가로 막 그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피가로 피가로를 연발하고 갖은 포즈를 취하고 관객들에게 가가지고 재밌는 장난도 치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태리니까 아무도 모르거든요. 하지만은 관객들이 그 노래에 몰입돼가지고 같이 떠들고 웃고 그랬답니다. 아니, 가사도 모름에도요. 물론 가사를 알면은 그 가수가 왜 그런 포즈를 취하고 왜 그런 액션을 취했는지 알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가사도 모름에도 불구하고 재밌게 했다는 겁니다. 자, 그 말인즉슨 그런 류의 아리아, 그런 풍의 노래를 가지고 현대적인 트렌드 감각에 맞게끔 만들어서 이게 다 한 번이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노래든 뭐 트로트든 대중가요도 한 번 갖고는 안 된다니까요. 지속적으로 제발 상업적인 논리에 국한하지 않고 꾸준히 지속적으로 적어도 한 열 번 정도만 공연이 된다 그러면은 이게 오페라가 됐든 뮤지컬이라고 이름을 붙이든 우리 고유의 마당놀이 판소리가 됐든 간에 얼마든지 저는 우리도 지금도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노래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즉 그러니까 이번 밥할머니 오페라에도요, 재밌는 아리아가 많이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그 오씨 부인, 즉 밥할머니 성인데 오씨 부인이 성스럽고 거룩하게 등장해가지고 신비롭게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강강수월래, 그리고 아주 비열한 왜장이 부르는 왜군 왜장의 아리아, 그 다음에 권율 장군이 의병들을 모으는 참전가, 그런 노래를 들으면요, 우리나라 가사고, 그러니까 한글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거든요. 아주 재밌고 우리가 그 아리아가 아까 나는 거리의 만물박사같이 정립이 될 수 있답니다. 다만 누누이 말했지만 한 번 갖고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에 공연되는 오늘이죠. 십일월, 자, 십일월 이십칠일, 아니 이십구일, 이십구일, 아니 십일월 삼십일, 죄송합니다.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일곱 시 반 고양 아람누리 별누리 극장에서 열리는 이번 엠파티아 보컬 앙상블의 밥할머니 공연에 여러분들이 꼭 보러 오시고 같이 즐기고 웃고, 정말 그 말대로 관객과 무대가 분리되는 게 아니라 일체형이 돼가지고 이게 두 번, 세 번 되면은 꾸준히 그랜드 오페라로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지난주, 어, 지난주 칠 회차에서도 언급을 했고 프리뷰를 했는데 서울시향의 쇼스타코비치 교향곡 오 번 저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와서 니콜라이 루간스키라는 러시아 피아니즘의 거장이 연주한 프로코피에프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을 듣고 왔거든요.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와, 진짜 스펙타클하고 압도적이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어려운 피아노 협주곡을 니콜라이 루간스키는 너무나 쉽게 진짜 땅땅하고 굳어버린 강철을 녹여버리듯이 강철이 연금술사가 되어가지고 한 마리의 맹수가 포효하듯이 스펙타클하고 저돌적으로 코뿔 쏘고 막 저한테 뛰어오는 듯이 그런 프로코피에프 협주곡을 연주를 해가지고 끝나고 나니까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정말 루간스키, 이 니콜라이 루간스키 말고 이 곡을 더 잘 칠 수 있는 피아니스트가 있을까? 아, 이 곡은 정말 니콜라이 루간스키를 위해서 작곡되었구나, 그렇게 느낄 정도로 최적화된 연주여가지고 아주 아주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음악회 전에 보니까 롯데콘서트홀 카운터 건너편 가판대에서 니콜라이 루간스키가 친 라흐마니노프 전주곡집, 드뷔시 전주곡집 씨디를 각각 이만 원에 팔더라고요. 아, 좀 가격이 부담스러워가지고 살까 말까 망설이다가 그래, 끝나고 나서 사야지, 당연히 있겠지 했는데 제가 압도적을 당하고 나서 끝나고 씨디를 사려고 가봤더니 다 팔렸습니다. 매진. 그 사이즈에 있던 씨디들이 한 장도 없어요. 이만 원임에도 불구하고요. 하하, 저만 압도당한 게 없이 거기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 강철의 연금술사에게 압도당했구나, 그렇게 느낀 연주였답니다. 그래서 이 부의 쇼스타코비치 교향곡 오 번을 연주하였는데 그래서 그날 음악회는 저는 한 줄 평을 하자면은 맨, 한 명이 아닙니다. 복수들, Man of Steel, 즉 강철의 남자들. 그렇게 어렵고 저돌적이고 혁신적인 피아노 곡을 쓴 프로코피에프에게도 박수를, 그리고 그런 곡을 가지고 완벽하게 연습을 해가지고 최고의 열연을 펼친 연금술사 니콜라이 루간스키에게도 박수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쇼스타코비치, 그 시대의 연금을 뚫으면서 자신만의 예술가로서의 목소리를 내고 꾸준히 예술과 정치에 타협을 하면서 위대한 작품을 남긴 쇼스타코비치에게 박사, 박수를. 그래서 그 세 명이 모두 강철 같은 남자들, Man of Steel이라고 한 줄평을 남겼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성용원의 음악살롱 팔 회차 세 가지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제 영상을 하나 여러분 보셔야겠죠. 마지막으로 어떤 영상을 볼까 하다가 아까 우리가 광주에서 연주했던 가곡 하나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리운 마음. 그리운 마음이라는 노래인데요. 정말 이 가을에 어울리고 절절한 노래인데 소프라노 김지영과 골든 뮤즈를 공연에서 불렀던 중국 가수, 중국 가수 유자쿤이 부른 그리운 마음을 듣고 오늘 성용원의 음악살롱 팔 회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람은 불어 불어 산산을 가고 내 머리 흘러 흘러 소리를 가네. 내 뭘 따라가고 싶은 내 맘을 추억의 꽃이 불다며 가는 내 맘을 아, 열배 소수간에 얼룩에 지고 지들이 내 마음을 어기세 감추고 가는 잠원 알기알마다 파르 너의 그림자. 옆에 쏘수간에 얼룩이 지고 짙어린 내 마음을 어기세 감추고 가는 잠월 알기알마다 바르피네 너의 그림자.